자, 존민아. 자, 나를 바라보며.
그,
자, 자, 러,
<laughs>
알겠어. 알겠어. 바꿔줄게. 바꿔줄게.
오줌.
그 이거는.
어, 한소령이다. 누구세요? <laughs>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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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, 이거, 이거.
오줌이다. 아, 한소령이다. 어, 누구세요? <laughs>
<laughs>
진짜 누구세요?
자, 어, 존민 와봐. 자, 존민 와봐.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.
써줄까 없나?
<laughs> 야! 아저씨 있다.
그 고려. 여기
음.
케찹 먹다가 뒤졌어. 센즈했나봐.
<laughs>
이상하다. 자,
어, 어? 열쇠다.
아, 이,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우리 지금 계산대 찾아야 돼.
너 이거 열쇠 안 주면 럭키. <laughs>
그래요.
어, 뭐야. 오, 거기 이거 어떻게 알았어?
오, 강대상, 그, 염색한 거.
<laughs> 아, sorry, sorry, sorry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, 손님. 무슨 일로 찾아오셨나요?
에, 집게리아 하나 주세요.
아, 손님, 집게리아는 없고요. 럭키 세븐은 있어요.
에... 어, 뭐야, 이거.
오, 개구멍이다.
어, 형이야?
어, 허리 안 아파? 그렇게 죽여.
어, 열쇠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왜 반응을 늦게?
어, 뭐야, 얘가 아닌가?
<laughs>
저 뭐야?
저 파우스트.
아, 눈 너무 아파. 아.
알겠어, 내가 닫아줄게.
아니, 너가 아파. 아야.
<laughs> 가봐. 어? 어?
어? 뭐야?
그거? 그 여장한 럭키.
확실히 뭐 없어. 어씨, 깜짝이야.
잘 싸우는데.
이렇게 야차를 뜨게 할 거면 총을 주, 그 뭐야. 자, 왜 안 내려가지지?
화살. 그니까.
야!
<laughs>
어.
어어어, 아무것도 아니네. 뭐하니?
어? 김정실에서 알려줍니다. 뭐야?
놀랬지?
아니? 아니, 데미지 먹어서 놀란 거야. 쟤 때문에 놀란 게 아니야. 어, 열쇠다. 뭐야? 야, 나 총 얻었다!